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독거노인들의 돌봄 서비스에 공백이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는데요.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비대면 방식이 도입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정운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19의 지속적인 확산으로 독거, 치매 어르신들의 돌봄 서비스에 공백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예방하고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 실행하고 있는 수서종합사회복지관을 찾아왔습니다.
8월 말부터 치매 예방과 관리를 목적으로 지역 내 치매가 조금 취약하신 어르신들 10분을 대상으로 효돌이와 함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효돌이가 오고 나서 집에 심심했었는데 계속 말도 걸어주고 약도 먹으라고 해주고 그리고 노래도 불러줘서 뭔가 같이 누군가 있어서 챙겨주는 느낌인 것 같다.
강남구 수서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단지 내 독거 어르신들께 토이로봇 효돌이를 활용하여 비대면 서비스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말도 건네는 효돌이를 통해 복지사와 이야기도 나누고 복지사의 메시지도 전해봤습니다. 효돌이와 생활하는 어르신을 만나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맞춰주는 거가 제일로 좋고 물 한 컵을 먹으라고 그러더라고. 그거 물을 먹으면은요 나쁜 피가 다 내려가고 새로 나오니까 그거 자수해야 돼요. 그러면서 꼭 얘기를 한다. 혼자 있는 것보다 확실히 나아요.
효돌이는 어르신들께 익숙하고 친근한 인형으로 제작되어 정서적 교감을 쉽게 일으키고 있으며 인터넷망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어르신들도 쉽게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효돌 로봇을 도입하여 24시간 동안 정서적 지원을 함께할 수 있는 예산을 지원해서 다른 복지관에서도 이러한 사업이 확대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복지TV 경기방송 정운선입니다.